마포 아트센터에서 박정희 탄신 기념 어, 음악회가 있었습니다. 거기 갔더니 박정희 대통령 기념재단에서 발간한 얇은 책을 하나 받았습니다. 이 책입니다. 당신 박정희를 만나다. 내용을 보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쓴 시, 일기, 그리고 노래, 가사 등이 아주 실감나게 친근하게 편집이 돼 있었습니다. 문득 펴보았더니 박정희 대통령이 돌아가신 육영수 여사를 그리워하는 시를 참 많이 쓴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 시만 모아도 시집이 될 것 같은데 아마 몇 개를 뽑은 것으로 보입니다. 더 많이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돌아가신 직후, 그러니까 천구백칠십사 년 팔월 십오일 국립극장에서 문세광의 저격으로 돌아가셨는데 구월 사일, 그러니까 약 한 이십 일 지나서, 이십 일 지나서 박정희 대통령이 쓴 시가 있습니다. 잊어버리려고 다짐했건만 이라고 어, 썼는데, 이건 아마 이 책을 만들면서 붙인 제목으로 보입니다. 이 시는 물론 박정희 대통령이 누구한테 무슨 보이려고 한 것도 아니고 발표하려고 한 것도 아닙니다. 그냥 쓴 거죠. 어떻게 보면은 돌아가신 박정희와 박, 돌아가신 육영수 여사와 박정희 두 분의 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돌아가시기 전이니까 일방통행적인 시죠. 이를 시를, 이 시를 쓸 때 박정희 대통령은 육영수 여사가 저승에서 읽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쓰지 않았을까. 그리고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김재규의 총탄을 맞고 가슴이 관통되었는데도 난 괜찮아 라고 하는 그 순간 박정희 대통령 머릿속에는 지나온 삶이 주마등처럼 영상처럼 흘러가면서 이제 먼저 간 먼저 간 아내를 만나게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잊어버리려고 다짐했건만, 이제는 슬퍼하지 않겠다고 몇 번이고 다짐했건만, 문득 떠오르는 당신의 영상, 그 우아한 모습, 그 다정한 목소리, 그 온화한 미소, 백목련처럼 청아한 기품, 이제는 잊어버리려고 다짐했건만 잊어버리려고 하면 더욱더 잊혀지지 않는 당신의 모습, 당신의 그림자, 당신의 손때, 당신의 체취, 당신이 앉아있던 의자, 당신이 만지던 물건, 당신이 입던 의복, 당신이 신던 신발, 당신이 걸어오는 발자국 소리. 이거 보세요. 어디 계세요? 평생을 두고 나에게 여보 하고 한번 부르지 못하던, 결혼하던 그날부터 이십사 년간 하루같이 정숙하고도 상냥한 아내로서 간직하여 온 현모양처의 덕을 어찌 잊으리, 어찌 잊을 수가 있으리. 천구백칠십사 년 구월 사일이네요. 이 대목, 당신이 앉아있던 의자, 당신이 만지던 물건, 당신이 입던 의복, 당신이 신던 신발, 당신이 걸어오는 발자국 소리, 이거 보세요. 어디 계세요? 평생을 두고 나에게 여보하고 한번 부르지 못하던, 결혼하던 그날부터 이십사 년간 하루같이 정숙하고도 상냥한 아내로서 간직하여 온 현모양처의 덕을 어찌 잊으리, 어찌 잊을 수가 있으리. 평생을 두고 나에게 여보하고 한번 부르지 못했답니다. 요사이는 여보란 말이 뭐 좀 남발되는 경향도 있지만은 사실은 어 우리 아버지 세대, 삼촌 세대, 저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여보란 말이 잘 안 나왔죠. 그렇게 다정한 의사 표현을 하면은 이게 예의에 맞지 않다 하는 그런, 지금 보면 고루한데 하여튼 그런 풍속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육영수 여사가 한 번도 여덟 살 많은 박정희 대통령에게 여보라고 하지 않았던 것 아닙니까? 요 대목을 보니까 제가 썼던 박정희 대통령 전기의 한 대목이 생각나서 그, 그걸 지금 제가 찾아왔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전기 십삼 권 중에서 제사 권입니다. 제사 권은 오일육의 이십사 시입니다.
여기 보니까 아까 여보라고 부르지 못했던 육영수 여사의 모습이 상당히 실감나게 제가 써놓은 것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바로 천구백육십일 년 오일육, 우리 민족사를 바꾼, 우리의 운명을 바꾼 오일육이 나는 그 언저리의 이야기입니다. 이 부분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십오일 월요일, 육영수는 신당동 집에서 중대한 일을 앞두고 주변을 정리하는 모습을 보였다. 그네 근영 두 딸을 학교로 보낸 뒤 그녀는 집 일을 거들어주던 아줌마를 불렀다. 고향에 가서 이, 삼 일 쉬다가 와요. 갑자기 고향은 왜요? 아줌마는 육영수의 고향 근처 마을에서 온 사람이었다. 날씨도 좋고 하니 쉬고 오라고 그러는 거예요. 육영수는 차비를 넉넉하게 주어 보냈다. 이날 박정희를 찾아오는 손님들이 잇따랐다. 김종필, 장태화, 이낙선은 안방에서 박정희와 함께 머리를 맞대고 종일 문건을 읽고 고치고 정서하고 있었다. 육영수는 이들에게 커피와 과일을 대접해 올리면서 틈만 나면은 집안 구석구석을 뒤져 헌 옷가지와 빨래거리를 찾아냈다. 딸이 완고한 아버지의 반대를 뿌리치고 박정희와 결혼한 이후 줄곧 같이 살아왔던 이경영, 이경영 여사는 육영수의 어머니입니다. 이경영은 딸의 거동이 수상스러워 물었다. 이 바쁜데 무슨 빨래냐? 무슨 일이 있느냐? 아무 염려 마세요. 어머닌 모르셔도 괜찮으셔요. 밤이 되었다. 육영수는 그네, 근영, 지만 삼남매를 어머니 이경영이 데리고 안방에서 주무시도록 했다. 육영수는 빨래를 한 가지씩 다리미로 다려 차곡차곡 챙기고 있었다. 밤 열 시가 지났다. 육영수는 박정희가 있던 방으로 건너갔다. 박정희는 장태화, 김종필, 이낙선과 함께 일어나 출동 준비를 하고 있었다. 육영수는 저 보세요라고 불렀다. 육영수는 남편을 부를 때 여보세요라고 하지 않고 항상 저 보세요라고 했다. 그네 숙제 좀 봐주시고 나가세요. 바로 시에 나오는 이 구절입니다. 시에. 당신이 걸어오는 발자국 소리. 이거 보세요. 어디 계세요? 평생을 두고 나에게 여보하고 한번 부르지 못하던 바로 그래서 저 보세요라고 했답니다. 여보세요라고 하지 않고 저 보세요.
그네 숙제 좀 봐주시고 나가세요 라고 남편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박정희는 서슴없이 어 그러지 하고 아내를 따라 나갔다. 박정희는 책상에 앉아 공부를 하고 있던 국민학교 오학년생 그네를 굽어보고 민목 외할머니 곁에서 잠들고 있는 건영 지만에게 눈길을 주고는 나왔다. 장태화가 무슨 숙제입니까? 하고 물었다. 어, 뭐 그림 그리는 거야. 장태화는 이 순간의 육영수와 박정희 모습을 오랫동안 기억했다. 남편이 지금 나가면 마지막이 될지도 모른다고 생각하여 자녀들과 자연스럽게 인사를 나누도록 한 육영수의 기지와 긴박한 순간에, 순간에도 그런 여유를 보여준 박정희의 인간성 때문이었다. 이건 장태화 씨가 살았을 때 제가 직접 들은 이야기입니다. 지금 한나라당 소속인 박근혜 의원은 이렇게 기억한다. 제가 박근혜 씨에게 물었더니 이런 기억을 살렸습니다. 지금 한나라당 소속인, 이거는 이 책을 쓸 때입니다. <clears throat> 박근혜 전 대통령의 기억은 이래, 이래했습니다. 그날 아, 아버님께서 들어오셔서 저를 한번 보고 나가신 것은 기억나는데 무슨 축제를 하고 있었는지는 기억이 남아있지 않아요. 어머님께서는 집안을 정리하시고 계셨습니다. 그날은 집안이 평소와 다르게 긴장되어 있었으나 저는 무슨 일이 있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나중에 생각하니 어머님께서는 만약의 사태에 대비하여 주변을 정리하신 것으로 생각됩니다. 군 작업복으로 갈아입은 박정희는 아내가 작은 가방에서 꺼내주는 권총을 찾다. 군화를, 군화를 신은 채 마루의 의자에 앉았다. 김종필 전 총리의 기억으로는 이때 전화가 왔다고 한다. 박정희가 받고 끊었는데 내용은 헌병들이 육광부 사령부로 몰려와서 혁명파 장교들을 체포하려고 한다는 것이었다고 한다. 박정희는 전화를 끊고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라고 한다. 혁명계획이 누설된 겁니다. 뭐 등등 이렇게 우왕좌왕하다가 결국 박정희는 일어서면서 갑시다 라고 했습니다. 보안이 누설돼도 일단 결행을 한다 이렇게 해서 그야말로 운명의 순간으로 나가는 거죠. 박정희는 현관을 나서면서 육영수에게 내일 아침 다섯 시 라디오를 들어보라고 했다. 이렇게 적혀 있네요. 제가 이 당신이라는 시를 읽으면서 박정희 전기를 쓰면서 육영수 여사 부분이 뭐 여기저기 들어가 있습니다만은 그 비중에 비해서 너무 작게 다룬 것 아니냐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에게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사람은 역시 육영수 여사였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육영수 여사가 돌아가셨을 때 박정희 대통령이 남긴 이 많은 시들이 바로 두 분의 관계를 설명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시를 제가 좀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려면 이 또 배경 설명이 필요한데, 이 육영수 여사와 박정희 대통령은 그 출신이 완전히 다릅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당시 경북 선산군의 상모동에 아주 가난한, 가난한 빈농이라고 보기는 그렇고 막 중농 집안에서 막내로 태어났고, 어머니는 마흔네, 마흔을 넘겨서 임신을 해놓으니까 이 창피하기도 해가지고 낙태를 할, 시키려고 아주 백방으로 노력을 했습니다. 뭐 간장 한 사발을 들이키고 기절하기도 하고 디딜방아를 배에 얹어가지고 막 넘어져 보기도 하고 언덕에서 구르기도 하고, 그러나 태어나고 말았습니다. 근데 육영수 여사는 충북 옥천의 대부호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육종관 씨라는 분은 아마 일제시대 때 충청도에서는 제일 부자가 아니었느냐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이분은 또 특이하게 본처 한 명에 소실이 네 명인, 네 명인지 다섯 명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때도 전화기가 있었고 천구백이십 년대에 자동차를 몰고 다니고 했습니다. 대부호였습니다. 그런 집안의 딸과 천구백오십 년 피난 부산에서 선을 보게 되는 거죠. 그때 박정희 소령입니다. 박정희 소령은 참 어떻게 보면은 지옥을 벗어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분이 천구백사십팔 년 여순 순천 십사 연대 반란 사건 때 그 직후에 있었던 수군수사, 그러니까 반역자 가리는 수군수사에 걸려가지고 당시에는 육군사관학교 교관이었는데 감옥에 가서 혹독한 신문을 받고 고문을 당하기도 하고, 그래서 결국 군법회의에 넘어가가지고 무기징역형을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군대의 특수한 그 재판 제도에 따라서 박정희 소령을 아끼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형은 면제받고 그러나 군복은 벗었죠. 그리고 문관으로 취직을 해가지고 겨우 연명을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때가 천구백사십팔 년, 사십구 년. 그러다가 육이오가 터지는 바람에 현역으로 돌아가죠. 김일성의 남침 때문에 박정희 대통령이 다시 군인이 되는 겁니다. 박정희를 대통령으로 만든 사람은 김일성이었어요. 그래서 천구백오십 년 부산이 임시수도가 되었을 때 육군본부에 근무하던 박정희 소령은 고등학교, 어, 부산, 어, 대구사범학교 후배의 중매로 해가지고 육영수 여사를 만나게 됩니다. 육영수 여사의 회고담에 의하면은 선보로 영도에 있는 집으로 오는 박정희, 그때는 계급이 박정희, 음, 중령이었을 겁니다. 뒷모습을 봤다고 합니다. 뒷모습이, 군화를 벗는 뒷모습이 그렇게 든든하게 보일 수가 없었다고 회고했습니다. 앞모습은 속일 수 있지만은 사람의 뒷모습은 속일 수 없지 않느냐. 그렇게 해서 결혼하게 되는데 이 결혼 과정이 순탄치 않죠. 아버지 육종관 씨는 반대했습니다. 군인과 결혼하는 것이 기분 나빴던 거죠. 그러나 그 부인인 정, 정실 부인인 이경영 여사는 찬성을 했습니다. 그때 스물다섯 살 육영수 여사가 첫눈에, 첫눈에 반했다고 그럴까요? 첫눈에 마음을 준 거죠. 그래서 나중에는 이경영 여사와 육영수 두 모녀가 아예 가출을 해버립니다. 가출을 해가지고 결혼식이 예정되어 있는 대구로 가버립니다. 일종의 반란이죠. 그 완고한 육종관 씨에 대한 반역이죠. 그래서 그 뒤로는 이경영 여사는 남편을 만나지 않습니다. 남편이 나중에 돌아가실 때까지. 그렇게 해서 맺어진 결혼이었습니다. 또 결혼식도 순탄치 않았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십이일 대구에서 결혼하는, 결혼식을 하는데 그 대구시장 하시는 분이 주례를 하는데 육영수 신랑 육영수 군과 신부 박정희 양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부인한테, 신부한테 줄 반지를 잊어버렸다가 다시 찾는 소동이 벌어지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루어진 이 결혼, 얼마나 육영수 여사가 최고 부잣집에서 살다가 가난한 군인의 부인이 되어가지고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겠습니까? 박정희 장군은 육군에서 가장 청렴한 사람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나치게 청렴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공과 사를 가리는 사람이었습니다. 또 이 가정생활은 그냥 육영수 여사한테 맡겨놓고 별로 돌보지도 않았어요. 살이 떨어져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살이 떨어져도 뭐가 생기면 부하들한테 나눠주고, 지금 신당동 자택이 아직 남아있는데 신당동에서 살 때가 그래도 넉넉했다고 그러는데 그때 박정희 장군은 칠사단장이었습니다. 육영수 여사는 그때 개를, 개를 한 마리 구해가지고 암개를 구해가지고 개새끼를 놓으면은 그 개새끼 강아지들을 팔아가지고 용돈을 만들고 했습니다. 돌아가신 윤필용 전 수경사령관의 이야기에 따르면은 육영수 여사한테 강아지가 하나 나오면은 꼭 한 마리를 주십시오 하고 부탁을 해놨는데 나중에 가보니까 그거까지 다 팔아버, <laughs> 팔아가지고 이런 두 분의 이야기는 그냥 순애보처럼 그렇게 아름답기만 할 수는 없는 거죠. 그렇게 어렵게 사는데 가끔 부부싸움도 했습니다. 주로 생활비 문제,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이 술을 좋아하니까 또 여자 문제를 가지고 육영수 여사하고 박정희 대통령, 박정희 장교가 싸우기도 하고, 싸운다고 해가지고 뭐 치고받고 하는 그런 분이 아니고, 그래도 박정희 대통령의 마음속에 있었던 육영수 여사는 박정희 대통령이 또 그걸 표현하지 않, 않는 분 아닙니까? 너무나 과묵하고 이런 것은 다 가슴에 하나씩 하나씩 차곡차곡 쌓아놓았다가 부인이 돌아가시니까 그걸 가지고 쓴 시가 바로 이 시입니다. 생전에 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시로서, 그것도 자기만 읽고 아는 시로서 남겨놓은 자기만의 시, 그러니까 육영수 여사와의 대화를 위한 시, 그중에 하나를 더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결혼한 직후에 쓴 시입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칠월 이십이일 밤에 썼네요. 천구백오십이 년 칠월 일일 아직도 육이오 전쟁이 계속되고 있을 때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전선에 있을 때도 있고 후방에 있을 때도 있고 했는데 이때는 박정희 대통령 계급이 아마 대령일 때입니다. 영수의 잠자는 모습을 바라보고 이런 시, 시입니다. 일기장에 써놓은 겁니다. 밤은 깊어갈수록 고요해, 고요해지는군. 대리석과도 같이 하얀 피부, 복욱한, 이건 한자입니다. 복욱한 백합과도 같이 향훈을 뿜을 듯한 그 얼굴, 숨소리 가늘게 멀리 행복의 꿈나라를 그리는 사랑하는 나의 아내, 잠든 얼굴 더욱 어여쁘군. 평화의 상징, 사랑의 권화. 아, 그대의 그 눈, 그 귀, 그 코, 그 입. 그대는 인과 어질 인자입니다. 인과 자, 자애로울 자자와 선의 착할 선자, 세 가닥 실로서 엮은 한 폭의 위대한 예술일진저. 옥과도 같이 금과도 같이 아무리 혼탁한 세속에 젖을지언정 길이 빛나고 길이 아름다워라. 나의 모든 부족하고 미급한 것은 착하고 어질고 위대한 그대의 여성다운 인격에 흡수되고 동화되고 정화되어 한개 사나이의 개성으로 세련하고 완성하리. 행복에 도취한 이 한밤 이 찰나가 무한한 그대의 인력으로서 인생 코스가 되어주오. 그대의 안면, 편안하게 잔다는 뜻입니다. 안면의 모습을 바라보고 이 밤이 다가고 새날이 오도록 나는 그대 옆에서 그대를 보고 앉아 행복한 이 시간이 영원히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다. 천구백오십이 년 칠월 이일 밤. 부인에 대해서 이렇게 칭송하는 글을 박정희 대통령이 썼다는 게 믿어지지가 않는데, 저는 이 일기에 이 쓴 걸 가지고 육영수 여사한테 보여주었을지 안 보여주었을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박정희 대통령 성격에는 안 보여주었을 것 같은데, 쑥스러워서도 안 보여주었을 것 같은데, 이 박정희 대통령이 쓴 시, 시를 중심으로 제가 계속 좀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육영수 여사가 돌아가셨을 때 나이가 마흔아홉이었습니다. 마흔아홉. 육영수 여사가 퍼스트 레이디는 어떻게 하는 사람이다 하는 하나의 전형을 만들었습니다.
청와대에서는 그 무서운 남편을 좀 부드럽게 만드는, 또 세상의 이야기도 전해주는 야당 역할을 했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대외 활동은 주로 가난하고 아프고 소외된 사람 돕는 활동을 했습니다. 퍼스트 레이디는 어떻게 행동해야 되느냐 하는 하나의 전범을 만든 육영수 여사였지만 오십 대이기 전에 마흔아홉에 돌아가셨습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